룰루랄라 룰루랄라 룰루랄라. 얘들아 안녕 안녕 안녕. 백만순이표 왕귀뚜라미가 깨어났어요. 이게 귀뚜라미 알이거든요. 보이시나요? 알에서 우화를 해가지고 허물만 남은 모습이에요. 왕귀뚜라미 깨어난 지 오늘로써 이게 며칠이요? 오월 십오일 날, 어, 부화를 시작을 해서 지금 오늘이 이십일일, 그러니까 한 육 일 정도 되는데 벌써 많이 깨어났네요. 오월 십오일 날은 한두 마리씩 보이더니 지금은 많이 보이고 있어요. 아주 작죠? 개미만 해. 어, 바글바글 바글바글. 귀뚜라미도 바글바글, 밀기울도 바글바글. 왕귀뚜라미는 깨어나면 아주 약해요. 그래서 온도가 좀 높은 온도의 사육이 필요하고 이렇게 밥도 주기적으로, 어, 주고 있답니다. 근데 이 밥그릇 너무 귀엽지 않아요? 어, 개미 밥그릇인데 지금 개미만한 우리 왕귀뚜라미가 이 밥그릇을 사용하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나눠주니까 먹는 것도 좋고, 어, 오히려 먹었는지 안 먹었는지 표시도 나고 좋더라고요. 리빙박스를 올라타려고 하는 놈도 있고 올라타다가 죽은 놈도 있고. 거기 왜 올라가서 돌아가셨어? 왕귀뚜라미는, 어, 가장 좀 키우기가 어려운 곤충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어, 우리 농촌진흥청에서, 음, 기술 이전을 받았을 때는 아, 쉽다고 해서 가져왔는데 어려워요, 어려워. 이때가 가장 살아, 어, 부화를 하고 약 이십 일 정도가 아주 중요한 시기고요. 그리고 얘를 보시면 조금 많이 컸죠. 저렇게 어, 아주 작은 개체에서 귀뚜라미 모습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얘는 삼월 이십오일 날 성충이 되었다고 합니다.
삼 월달. 아직까지는 잘 먹고 잘 크고 있는 중이에요. 이렇게 오아시스에다가 수분 공급을 해주고 있는데, 어, 오아시스 밑에 이렇게 맞닿은 곳에서는 죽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죽지 말라고 이렇게 양파망을 채워줬습니다. 올라타는데도 좋고, 어, 여기를 못 올라가서 습을 못 먹는 아이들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성충이 됐어요. 많이 컸네요. 오, 제법 암놈입니다. 피내침이 뒤에 꽂혀 있는 거 보이시죠? 엉덩이 부분에, 엉덩이 부분에 이렇게 뾰족하게 나와 있는 게, 어, 왕귀뚜라미의 암컷이에요. 어, 조금 있으면 순놈이 올 때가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암놈이네. 저 뒤에 꽃무늬 보시면 약간 흰색, 뭐 회색 계토, 계통의 색감이 보이시죠? 아직은, 음, 성충으로서의 산란 그, 어, 때가 안 됐다는 거예요. 지금 왕귀뚜라미는 이렇게 단계별로 키우고 있어요. 조금 더 큰 거, 중간 거, 아주 작은 거 이렇게 연차적으로 계속 알을 받고 또 알이 올라오면 다시 건들기만 해도 이 소리만 나도 왕귀뚜라미는 엄청 예민해요. 너무 예민한 것 같아요. 숨는 곳이 많으면 오히려 좋기는 한데 잘 보이지가 않아서 어, 관리하는데 좀 에너지가 있어요. 왕귀뚜라미는 처음부터 산란부터 끝까지 한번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